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케이팝 세계는 무엇과 해볼게요 소리가 나네 이거 어떻게 먹나요 떡 그런 거야 그~ 농가 그냥 깨물어요 먹어볼게요 어~ 소리가 없어 안됐어요 가위 엄마 가이 좀요. 아이를 d I d i 부 부모님과 꼭 함께 하세요. 안 맛은 좀별다네요 여러분 다음 걸로 넘어가겠습니다 한번 더도전 터질까요 안 터질까요 너무 긴장되네요 아니야 안 그러면 네 슬퍼했거든요 우연해요 깜짝이요 오늘 이걸 터진 거네 <laughs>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안녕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끊어주실 거요 예, 예, 예. 안녕.